과연 어느 팀이 결승으로 가는 또 길에 올라서게 될지 4강 2경기 이제 4인조 만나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이렇게 고흥군청과 울산시 체육회의 맞대결인데요. 예선에서 1위로 올라온 팀이 이제 선투구를 또 펼치게 되잖아요.
네, 그렇습니다.
예.
자, 울산시부터 먼저 화이팅을 한 후에 황세라 선수가 첫 투구를 시작하겠습니다.
아무래도 이제 예선보다 더 조금 뭐랄까요, 압박감이 올 것 같아요.
아, 큽니다. 이 선수들의 어떤 대기 상황에서 표정만 봐도 알 수 있습니다. 어떤 이 굉장히 좀 긴장감도 있지만 그 현장에서 바로 집중하고 있는 모습, 말 걸기도 무서울 정도로 집중력을 높이고 있습니다.
네. 그렇죠. 저희가 크게 얘기하면 안 됩니다, 지금은.
<laughs> 자, 황세라 선수.
자, 황세라 포문을 엽니다.
아, 좋아요. 자, 이 스트라이크 한 방은 굉장히 큽니다. 물론 이 모든 경기에서 첫 투구가 중요합니다만은 지금 4강전 경기는 단판 승부이기 때문에 이 첫 투구에서 얼마만큼 안정된 라인으로 스트라이크를 치주느냐가 나머지 선수들의 심리 상태까지 영향을 미치거든요.
예. 제가 이렇게 순간적으로 아래쪽을 봤는데 개인전도 황세라 선수였어요.
네, 그렇습니다.
그래서 이렇게 스트라이크 나왔기 때문에 좋은 예감으로 이번 경기에 임할 수 있는 울산시 체육회였고요.
네.
자, 고흥군청 캡틴 강유라가 나섭니다.
자, 강유라 선수는 상대편 선수의 투구를 보고 투구를 하기 때문에 더욱더 집중을 해야 됩니다.
네, 고흥군청에서 이번 대회 가장 많은 스트라이크 24개를 조별 예선에서 기록했습니다. 자, 과연 강유라 역시 스트라이크!
역시 자, 캡틴 싸움에서는 뒤지지 않아요.
네, 92년생 라라, 황세라, 강유라 모두 스트라이크입니다.
하하. 라라 자매네요. 라라 자매.
네. 자, 이렇게 맞불을 놔야죠.
네, 좋아요.
우리도 멜버른 좋아한다.
하하하.
예. 성경은입니다. 자, 결국 10번째 투구도 해줘야 하는 성경은 선수고요.
신중합니다, 선수들.
과연 성경은 역시 스트라이크!
아, 좋아요. 자, 다소 얇은 듯한 공략을 했지만 아주 부드러운 스윙으로 인해서 마지막까지 임팩 순간까지 자세를 유지함으로 해서 아주 좋은 핀액션을 만들어냅니다.
예. 자, 이번 대회 47%의 스트라이크 확률을 갖고 있었던 성경은 선수인데요. 일단 출발이 좋습니다. 이송원.
자, 개인전에 출전하게 되는 이성훈 선수인데요.
예.
자, 이송원은 어떨까요? 길게 돌아갑니다. 역시 스트라이크.
좋아요. 아, 뒤지지 않습니다. 자, 기세 싸움에서는 뭐 어느 팀이 강하다라고 말씀드릴 수 없고요.
네.
문제는 이게 후반에 예선 때부터 저희가 중계를 해왔습니다만은 이런 스트라이크 행진이 이어질 때는 기세 싸움이거든요.
네.
정말 어떤 순간의 방심, 순간의 실수가 바로 패배로 이어집니다. 자, 어떻게 보면 이럴 때 어떤 맏언니격 팀의 리더들이 팀 분위기를 잘 이끌어 나가는 게 중요합니다.
자, 올해 또 이렇게 함께하게 된 울산광역시청의 강경미 선수인데요. 자, 함께 또 superbowling.
강경미 선수는 정말 미래가 촉망되는 선수입니다.
저 정면 돌파 성공!
아, 이게 뭔가요?
예.
아, 강경미 선수 방금은 사실 실투였거든요.
네.
본인이 예상했던 것보다 굉장히 안쪽 실투로 이어지면서 사실 강경미 선수가 노리는 라인은 지금 투구에서 공이 좀 더 아웃사이드로 빠져나가서 들어와야 됐었는데 안쪽으로 투구가 되고 말았어요.
아하. 네. 이럴 때 요즘 친구들 어쩔 스트라이크라고 하거든요.
아,
통했습니다. 이러면 또 저절로 받아줘야 되는 이혜미죠.
그렇죠. 자, 팀의 또 맏언니 이혜미 선수가 자, 예선 경기에서도 정말 좋은 모습을 보여줬습니다.
네, 고흥의 딸 이혜미. 아, 여기서 세 개를 남기게 됩니다.
부었어요.
예. 일단 스트라이크 행진은 잠시 멈춰섭니다. 고흥군청.
자, 이혜미 선수의 장단점을 말씀드리면 이혜미 선수가 약간의 컨디션 어려움을 겪을 때는 굉장히 스윙 타이밍이 빨라요. 마지막 투구할 때 착지가 들어가는 슬라이딩하는 왼발과 오른팔이 거의 동시에 들어가는 듯한 모습을 보이는데요. 방금 첫 투구 때 그런 모습이 보여서 안타깝게도 스트라이크를 치지 못했습니다.
자, 예.
좋아요.
마무리는 잘 지어주는 이혜미입니다. 울산광역시체육회가 조별리그 1위의 품격을 보여주고 있는 경기 초반입니다. 자, 과연 이연지 선수가 계속해서 이 콤보를 이어줄 수 있을지.
자, 이연지 선수는 뭐 경력면이나 수상 경력을 보시면 화려한 선수거든요.
네.
실질적인 팀의 어떤 에이스 역할을 하고 있는 선수입니다.
자, 빙글 돌아서 1번 핀과 예, 만나지 못했습니다.
아, 먼데요? 멀어요. 긴장을 했나요?
자, 이렇게 울산시 체육회도 터키에서 멈춰섰고요.
자, 이연지 선수도 사실 여자 선수 치고는 마지막 릴리스 단계에서 어떤 손목의 턴을, 손목이 돌아가는 반경이 굉장히 넓은 선수로서 마지막 순간까지 회전이 죽지 않는 어떤 사이드 롤을 굉장히 이용을 잘하는 선수인데요.
예.
방금은 끝까지 공을 밀어주지 못해서 회전이 끝에서 죽어버린. 아, 좋아요.
네. 스페어 성공 이연지 선수입니다.
자, 스타트는 울산시청은 터키로 스타트를 했고요. 고흥군청은 더블로서 한 프레임을 울산시청이 앞서고 나가 있는 상황입니다.
네. 자, 김동효 선수가 나섭니다. 자, 어찌 보면 다시 이제 한 번씩 더 투구를 하게 되는 이 기회에서 김동효 선수가 스트라이크로 좀 쭉 이어주는 발판을 마련해 줘야겠죠.
그렇죠. 자, 다들 첫 투구기 때문에 안정된 모습이 필요합니다.
타이밍 좋아요.
아, 좋아요.
와우.
자, 이렇게 되면 점수상으로는 공이 10점을 뒤지고 있지만, 자, 어쨌든 4명의 선수 중에서 3명의 선수는 다 스트라이크, 그리고 1명의 선수만 7pin 스페어, 동점이에요.
네.
외면으로 <laughs> 드러나는 거는 동점이에요.
그렇습니다. 이렇게 막내에게 네 번째 주자를 맡긴다는 것도 좀 김동효 선수가 부담이 됐을 수도 있는데 해결을 해줬습니다.
아, 김동현 선수는 참 언제 봐도 참 동안이에요. 이 선수를 중학교 때부터 봤는데 중학교 때 얼굴이랑 지금이랑 똑같아요.
네. 그렇군요. 네.
<laughs>
자, 한 바퀴 돌았습니다.
자, 오늘의 키를 들고 있는 황세라 선수.
예.
좋아요. 아, 좋아요.
역시 스트라이크.
자, 이 손영석 감독이 사실 경기 사전에 팀의 어떤 승패의 키포인트를 이 황세라 선수에게 두고 있더라고요. 그래서 사실 저는 크게 이해를 하지 못했는데 이번 대회 이 정비 패턴, 그리고 황세라 선수가 주로 투구하는 라인, 어떤 볼매치 이런 것들을 여러 가지를 종합한 후에 내린 결정이 아니었나, 탁월한 선택이었던 것 같습니다.
자, 개인 더블이고요. 다시 스트라이크 이어져야 되는 울산시체육회. 자, 고흥군청은 더블을 노립니다. 강유라가 나섭니다. 잘 놨어요.
좋아요.
네.
<laughs>
와우.
강유라 선수 오늘 컨디션 좋은데요.
네.
굉장히 평소에도 유쾌한 친구고요. 정말 긍정적인 마인드, 그리고 항상 상대방을 기분 좋게 하는 웃음.
강유라 선수 뭐 개인 인터뷰를 해보면요. 언제가 제일 뿌듯하냐. 그럼 일반적인 선수는 뭐 메달을 획득했을 때, 부모님이 기뻐하실 때 이랬는데 포상금이 통장에 들어올 때랍니다.
자, 일단 각오가 2023 시즌 부시자입니다.
<laughs> 네.
오늘 지금 현재 핀을 다 부수고 있거든요.
그렇습니다.
예. 네, 뭐 다 돈 벌려고 하는 거니까요. 예.
<laughs> 자, 팀 내 주장을 맡고 있는 성경은 선수. 좋아요, 좋아요.
네! 성경은 오늘 되는 날입니다.
예. 아, 선수들의 표정에서 정말 그 결의가 느껴집니다. 이 사실 울산광역시 팀 내 선수들이 굉장히 유합니다. 정말 성품이라고 해야 되나요? 아, 정말 그 선수들이 어떨 때 보면 너무 여리다고 말할 수 정도로 여린 선수들인데, 아, 오늘 화이팅을 보니 이 뭐 손영선 감독의 열정이 그대로 전달된 것 같습니다.
자, 이송원 과연!
아, 두꺼워요.
자, 핀 두 개 하나 이렇게 남게 됩니다.
자, 이송원 선수가 앞선 투구에서도 스트라이크를 기록했습니다만은 약간의 어떤 얇은 듯한 행운성의 스트라이크가 있었거든요.
네.
아, 방금은 야심찬 회전도 굉장히 많이 나왔어요. 자신 있게 투구를 했는데,
예. 자, 오픈이 나왔습니다.
자, 이렇게 되면 순식간에 세 프레임을 뒤지게 되는데요.
자, 빨리 잊고 또 이송원 선수는 계속해서 좀 막중한 임무가 있기 때문에 에이스 역할 해줘야죠.
그렇죠. 마지막 10프레임을 또 쳐야 됩니다.
네. 자, 이렇게 긴장될 때 본인의 사색에 잠길 수 있는 것도 능력입니다. 강경미 선수.
네. 아, 강경민 선수도 뭐 학창 시절에는 정말 독보적인 존재였어요. 굉장히 이 전투 볼링이라고 <laughs> 일명 얘기하는데요. 이 승리를 위한 조건을 갖춘 선수, 연타 능력이 정말 뛰어난 선수, 이렇게 평가됐었거든요.
네! 오!
아, 방금은 회심 1타였는데,
네. 어우, 함께 데려간 줄 알았는데 그 서 있는 핀 뒤쪽에서 핀 액션이 났습니다.
아, 자, 코스 공략은 뭐 크게 나쁘지 않았지 않습니까?
야.
하지만 너무 좋은 <laughs> 회전으로 마지막 안쪽까지 파고 들어가면서 약간은 두껍게 공략되면서 4번 핀이 남고 말았습니다.
네. 네, 스페어 성공. 자, 조별 예선 때 보여줬던 높은 스페어 성공률 이렇게 4강전에서도 유지하는 울산시 체육회입니다.
자, 어떻게 보면 기회라고 볼 수 있잖아요.
이렇게 되면 네. 자, 고흥군청 입장에서는 현재 6프레임까지 정확하게 24점을 뒤지고 있기 때문에 마지막 끝 단위까지 생각한다면 3프레임을 뒤지고 있는 거거든요.
네. 어허.
자, 그렇기 때문에 승부수를 7프레임부터는 띄워야 됩니다.
자, 이혜미 좋은데요?
아, 좋은데요?
자, 그리고 예, 데리고 갑니다.
갑니다. 메시지. 그렇죠. 자, 방금 투구의 어떤 밸런스, 제가 평소에 이혜미 선수를 가장 높게 평가하는 부분 중인 그 리듬. 아, 착지가 들어가고 난 후에 강력하게 뿌리는 스윙. 일반적인 여자 선수들보다는 굉장히 강력한 핀 액션을 보이는 이유가 바로 저 타이밍에서 나오는 거거든요.
예.
자, 팀의 맏언니로서 결정적인 역할에 또 한번 보여줍니다.
와우. 자, 이번에도
아, 약간 두껍게.
예.
아, 이연지 선수가 이번 경기에서는 약간은 좀 불안한 듯한 모습을 보여주는데요.
네. 안 풀리고 있습니다. 이렇게 된다면 일단 처리해 두고 고흥군청은 또 한번 추격의 기회를 김동효 선수가 또 노려봐야 될 것 같습니다.
그렇죠?
오, 저 표정은 좋지 않았어요.
오,
여기서 오픈입니다.
이게 뭐 하는 거죠?
예, 자, 이렇게 되면
자, 한 프레임으로 점수 차이는 줄어드는데요.
네.
아, 이것은 어떤 그 점수상의 문제가 아니라 팀원들에게, 이건 단체전이기 때문에 팀원들에게 미치는 영향이 굉장히 크다고 봐야 됩니다. 사실 이 이연지 선수가 이런 사소한 실수를 할 만한 그런 선수가 아니거든요.
아,
아, 컨디션이 굉장히 안 좋아 보입니다.
자, 이렇게 되면 고흥군청 큰 기회가 왔습니다.
자, 이 더블은 굉장히 중요합니다.
네, 김동효 첫 투구는 스트라이크였고요. 과연 이번에는 예, 10번째 핀이 남습니다.
아, 아쉽네요. 자, 이번 경기에서는 마지막 이 10프레임 앵커는 감독들이 지정을 할 수가 있거든요.
네.
그래서 사실 울산에서는 이 황세라 선수를 미리 점쳐놨었고요. 고흥군 측에서는 방금 투구한 이 김동현 선수에게 중책을 맡겼는데요. 그만큼 이 정윤호 감독 입장에서는 뭐 선수들을 워낙 잘 알고 있기 때문에 이 레인 정비 패턴에서는 가장 안정된 공략을 할 수 있는 선수로 이 김동현 선수를 뽑은 겁니다.
네.
아, 비록 10번 핀이 남긴 했습니다만은 정말 정확했지 않습니까?
그렇죠. 자, 스페어 김동현 선수 컨디션 유지합니다.
자, 하지만 앞서서 이 이연지 선수의 실수가 있었기 때문에 이 스페어가 한 프레임을 따라잡은 겁니다.
예.
물론 더블을 기록했으면 한 번에 두 프레임을 따라잡을 수 있었겠지만 아직 9, 10 프레임이 남았지 않습니까?
네. 아, 그렇죠. 또 울산시 체육회는 이 황세라 선수가 컨디션이 굉장히 좋거든요.
그럼요.
자, 준비합니다. 황세라. 앞선 이연지 선수의 좀 아쉬움도 털어줘야 되고요. 갑니다. 네, 여기서 네!
아, 좋았는데요.
한 핀이 남게 됩니다.
자, 정확한 스페어 커버가 요구될 때입니다. 어쨌든 울산시청이 지금 점수상으로는 약 12점을 앞서 나가고 있기 때문에 사실 남아있는 9, 10 프레임은 안정되게 스페어만 하더라도 고흥군청에서는 남아있는 9, 10 프레임을 모두 스트라이크 아웃을 해야 동점까지 갈 수 있는 상황이 연출되거든요.
예. 그렇죠.
자, 오늘 이 어드레스 자세상으로 보면 이 황세라 선수가 가장 안정된 모습을 보입니다. 그렇죠.
이렇게 네.
스페어까지.
흔들리지 않은 황세라입니다.
자, 한 가지만 정정드릴게요. 자, 울산시청 팀에서는 마지막 10프레임의 투구자를 성경은, 주장 성경은 선수로 지목을 했네요.
네.
자, 지금 황세라 선수가 정보를 이 성경은 선수에게 전달하고 있죠.
자, 성경훈도 현재 개인 더블을 기록 중이고 좋은 또 흐름을 또 마무리를 지어줘야 되죠.
그렇죠. 자, 오늘 정말 좋은 최상의 모습을 보여주고 있는 강유라 선수. 마지막 이 화인데이션 프레임, 9프레임의 기회의 프레임으로 만들지 기대됩니다.
자, 강유라는 어떨까요? 과연, 과연!
아, 두꺼워요, 두꺼워요, 두꺼워요. 아, 다행이에요.
네. 스플릿은 나지 않았습니다.
다행이에요. 네네, 다행이에요. 괜찮아요, 괜찮아요. 아, 약간 안으로 정말 미세한 차이로 안으로 투구되고 말았는데 이 멜버른 정비가 사실 그렇게 호락호락한 정비가 아닙니다.
아,
굉장히 이 커버 area, 이 실투를 허용하는 이 지역이 굉장히 좁거든요.
네.
지금 이 선수들의 기량이 그만큼 좀 높은 선수들이기 때문에 눈으로 보여지는 모습이 비슷비슷하게 보여지는 거지, 실질적으로 투구를 해보면 정말 그 예민함을 느낄 수가 있습니다.
아, 자, 강유라 선수 오늘 경기 전까지 69%의 스페어 처리 능력을 보여줬습니다. 과연 네!
네.
네. 또 보는 사람들 쥐어짜는 승부가 펼쳐집니다.
하하. 자, 이렇게 되면 마지막 10프레임 이 성경은 선수와 김동효 선수, 이 두 선수가 이제 마지막 승패를 결정짓게 되겠는데요.
그렇죠. 성경은 선수는 그냥 스트라이크 아웃하고 셔터 내리고 싶을 것 같습니다.
그렇습니다. 현재 스트라이크를 못 치더라도 울산시청이 확보할 수 있는 점수는 스페어 커버만 해주면 210대거든요.
네.
근데 이 끝단위 점수 때문에 고흥군청에서는 모두 스트라이크 아웃을 해도 210점밖에 안 나와요. 그럼 실질적으로 본다면 성경은 선수가 8핀 스페어 커버 9개만 치더라도 한 핀 차이로 이기게 되는 거죠.
자, 유리한 상황 캡틴 여유롭게 갈 수 있나요?
좋아요. 좋아요. 아, 역시 역시 성경은 선수입니다.
예!
자, 팀 내에서 이 유일하게 이 울산 지역에서 정말 성경은 선수가 중학교 시절부터 이 선수를 시작했는데요. 성경은 선수가 운동을 시작할 당시만 하더라도 팀이 없었어요. 팀이 없어서 정말 이 혼자서 개인으로 묵묵히 성경은 선수가 개인적인 성격도 굉장히 곧은 친구예요.
아,
이 힘든 내색도 잘 하지 않고 그 힘듦을 다 이겨내고 지금까지 훌륭한 선수로 자리 잡고 있는데요.
그렇습니다. 반장 스타일이죠.
네, 그 믿음에 보답하는 성경은 선수.
예.
성경은 선수 오늘 저녁은 이 성경은 선수 맛있는 거 사줘야 되겠어요.
자, 그리고 이번에 한 핀이 남았습니다.
좋아요. 자, 이것으로서 승패는 결정 났습니다.
예.
스트라이크 아웃을 한다면 214점. 214점으로 경기를 마무리할 수 있거든요.
자, 일단 연속 스트라이크는 울산광역시체육회가 초반에 터키, 그 다음 중반에 더블이 있었고요.
네.
고흥군청은 더블이 두 번 있었지만 뼈아픈 오픈. 예, 좀 마음에 걸리는 상황.
자, 이렇게 본다면은 6프레임의 그 오픈이 고흥군청 입장에서는 사실 굉장히 좀 뼈아픈 이 어떤 흐름이 끊겨버린 상황이었거든요.
예. 네, 이렇게
마지막까지 참 좋은 모습 보여주네요.
결승으로 가기 위한 유리한 고지를 점령하는 울산시 체육회입니다. 214점. 자, 김동효 선수는 예, 부담 덜어내고 이제 개인전 분위기를 위해서 언니에게 힘을 줘야죠.
그럼요, 그럼요. 네.
네, 두 개의 핀이 서 있습니다.
자, 아직 개인전 경기가 남았어요.
자, 이렇게 또 뒤에서 선배들의 조언을 들었고요.
<laughs>
아무래도 또 2022년 시즌을 이제 마무리 짓는 대회이기 때문에 자, 기록에 남는 것들 잘.
네, 그렇습니다. 이 고흥군청의 사실 이 정연호 감독도 지역 출신의 선수들을 어릴 때부터 본인이 직접 지도해서 훌륭한 선수로 키워내는 그런 능력을 인정받는 감독이거든요. 하지만 그렇게 할 수 있던 부분은 이 어린 선수들이 그만큼 그 어떤 지도자의 지도에 대해서 충분히 잘 스펀지처럼 흡수를 해주기 때문에 가능한 일이라고 할 수 있죠.
네.
거기에 대표적인 선수가 이 김동현 선수입니다.
자, 고흥여중, 고흥산업과학고, 예, 이렇게 고흥군청까지 또 11월 12일 지금 대회가 펼쳐지던 기간에 또 생일이었습니다.
아하하.
예. 부모님도 굉장히 좋아하시겠네요. 또 생일 때 TV에 나오니까.
네. 아, 그럼요.
예. 자, 김동효의 마지막 투구 스트라이크!
아, 좋아요. 잘했어요.
예.
자, 198점으로 마무리를 하는데요.
자, 214대 198. 예. 멜버른 패턴을 고른 울산시 체육회가 그들이 왜 멜버른 패턴을 골랐는지 증명을 해냈습니다. 자, 이제 개인전 결과에 따라 바로 결승으로 가느냐, 또 이제 뭐 예, 복잡한 상황들이 만들어질 수도 있잖아요.
네, 승부치기를 하느냐.
네.
아, 정말 기로에 섰습니다.
그렇습니다. 과연 개인전 황세라와 이송원은 또 어떤 경기로 우리들을 즐겁게 해줄지 저희는 잠시 후 다시 돌아옵니다.